네 오늘 이사이드 u s a 첫 소식입니다. 어제 있었던 연준의 여섯 번째 금리 동결 결정에 이어 계속된 이 연준 파월 의장의 발언에 대해 오늘 미국 내 언론들이 분석한 내용 좀 정리해 드립니다. 네, 제롬 파월 연방 준비제도 연준 의장은 어제 연방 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에서 최근 제기됐, 제기됐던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일단 파월 의장의 핵심 메시지는 그 무엇보다 시장에서 가장 우려했던 금리 인상 가능성을 원천 봉쇄했다는 점을 들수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지금까지 금리 인하는 물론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테이블 위에 열어둔다는 원론적인 발언을 반복해 왔지만 이제 금리 인상 가능성을 부정적으로 밝힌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하강 속도가 더디지만 더 이상 금리 인상은 없을 것이라고 못을 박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금리 인하를 위한 조건 역시 팬데믹 이후 처음으로 확대되면서 확실한 긴축완화 시그널을 보냈다는 평도 나오고 있습니다. 연준의 파월의장의 변신은 인플레이션을 포함한 경제 전반에 대한 평가가 바뀌었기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파월의장은 기준 금리 인하의 요건으로 지금까지 물가 목표 2%만을 내세웠지만 처음으로 고용시장 둔화를 추가했습니다. 지금까지 연준의 이중 책무인 물가 안정과 최대 고용 중 물가 안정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최대 고용에보다 집중해야 될 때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연준 파월 회장은 노동 시장이 예상과 달리 둔화된다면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며 다만 노동 시장이 소수점 한 자리 수준의 변화가 아닌 상당히 유의미한 둔화가 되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물가가 잡히고 고용 시장이 둔화된다면 금리 인하를 단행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하지만 금리나 지연에 따른 고금리 장기화는 여전히 시장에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 자 이어가자면 연준은 다음 달부터 보유 국채 등을 시중에 매각하는 양적 긴축 속도를 늦추기로 했습니다. 다시 말해 시중 유동성 흡수 속도를 조절하고 채권 금리가 과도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인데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린다면 미국 국채 월별 상한 한도를 600억 달러에서 250억 달러로 감축하고, 상환 한도 또한 기존대로 월 350억 달러를 유지하기로 한 것입니다. 자, 연준은 지난 2022년 6월부터 국채와 이 만기가 돌아오면 재투자하지 않는 방식으로 자산 규모를 줄였는데요. 이에 따라 연준의 대차대조표 규모는 1년여 만에 9조 달러에서 7조 4천억 달러로 감소했습니다. 자, 이번 조치는 고금리 지속에 따른 시장 충격을 줄이려는 의도로 일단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한편 연준 정책 결정문과 어제 파월의장 기자회견에서 매파적인 메시지와 비둘기파적인 메시지가 동시에 나오면서 일단 미국 증시는 혼조세를 이어갔습니다. 네, 오늘도 대학가 시위 소식이 주요 언론들의 이슈로 다뤄졌습니다. 일단 미국 대학가에서 이 반이스라엘 시위가 정렬해지면서 연방 하원에서는 이스라엘 지원안을 통과시킨 마이크 존슨 공화당 하원의장이 탄핵위기에 처해졌고 조 바이든 민주당 대통령 또한 유권자들의 거센 비판을 받는 등 정치권마저 요동치고 있습니다. 한편 연방의회에서는 반유대주의를 단속하지 않은 대학에 예산 지원을 끊을 수 있도록 하는 반유대주의 규제법까지 승인하는 등그 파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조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해 10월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대만 지원 등을 한데 모았던 950억 달러 규모 패키지 법안을 발의했지만 우크라이나 지원에 부정적이었던 공화당 강경파들 반대로 하원에서 막혀 있었습니다. 자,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공화당 마이크 존슨 의장인데요. 이를 타개하기 위해 이들 지원안을 별도 법안으로 나눠 연방 하원에서 통과시켰고 이로 인해 문제가 이제 된 것입니다. 연방 하원에서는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지원안을 별도로 통과시킨 공화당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이 탄핵 위기에 처해지게 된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지지 의사를 분명히 하고 있던 연방 하원에. 민주당, 공화당 의원들은 존슨 의장의 탄핵을 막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지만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번 미국 대학 캠퍼스에서 확산되고 있는 이스라엘 반대 시위에 바이든 대통령 또한 위기에 직면했다고 합니다. 오늘 11월 대선을 앞둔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반 이스라엘 시위가 격화되자 침묵을 지키면서 젊은 유권자들의 거센 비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일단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도 이때다 싶어 그 어디에도 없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며 조 바이든 대통령을 비판하고 나선 것입니다. 워싱턴 포스트지는 바이든 대통령이 캠퍼스 시위대에 침묵하며 개입에 시, 지나치게 신중했다며 시위가 더 불안정해지고 다른 민주당 다원들을 비판하면서 그에게 위험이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자, 일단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22일 반유대주의 시위를 규탄하지만 팔레스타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 또한 규탄한다며 매우 중립적인 입장을 단한 차례 밝힌 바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조바이 대통령은 오늘 성명을 통해 폭력 시위는더 이상 보호 대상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시위대의 기물 파손이나 시설 정보 등이 이어질 경우 좌시하지 않겠다는 바이든 대통령의 경고의 메시지로 풀이됩니다. 자, 문제는 이 폭력 시위를 양상하는 것은 친 팔레스타인 시위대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백인 중심 극단주의 우울주의인 친 이스라엘 지휘자들이 이번 대학과 시위들을 폭력 시위 형태로 변질 되계하고 있다는 지적이어서 우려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연방 하원에서는 반유대주의 20법까지 승인됐다고 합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연방교육부가 학생에 대한 차별을 금지하는 연방 법규를 집행하는 데 있어 국제 홀로코스트 충호연맹의 반유대주의 정의를 사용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번 법안은 반유대주의를 제대로 단속하지 않는 대학들의 연방정부 예산 지원을 끊을 수 있는 권한을 교육부에 부여한다는 것이어서 그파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의 경합주 가운데 한 곳인 애리조나주에서 남북전쟁 시대에 제정됐던 낙태 전면 금지법을 폐지하는 법안이 주 하원에 이어 이제 주 상원까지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자 민주당 소속인 KT 홉스 주지사가 오늘 그 폐지안에 최종 서명한 가운데 낙태 반대로 대선 앞 낙태권 논쟁에서 공격을 받아왔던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는. 악재로 작용할 것이라는 관측도 함께 나왔습니다. 네, LP통신던 오늘 언론들의 보도입니다. 에리조나 주 상원이 어제 민주당 의원 14명에 공화당 의원 2명이 가세해 찬성 16, 반대 14으로 폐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앞서 지난달 24일 주 하원은 민주당 의원 29명과 공화당 이탈 의원 3명이 합세하며 폐지안을 의결한 바 있습니다. 1864년에 제정돼 무려 160년이 된 낙태전면금지법은 산보의 생명이 위태로운 경우를 제외하고 강간을 당해도 더 근친상간에 의한 임신에도 모든 시기에 낙태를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헙수 주지사는 성명을 통해 이번 폐지안은 여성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필수적이지만 모자 복원을 보호하기 위한 투쟁의 시작에 불과하다며 오늘 예정된 행사에서 낙태 금지 폐지안에 최종 서명했습니다. 자 일단 트럼프 전 대통령과 공화당은 수세에 몰린 형국입니다. 그렇습니다. 에리조나 주는 앞으로 6개월 앞으로 다가온 미국 대통령 선거의 그 승패를 좌우할 격전지로 꼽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민주당은 이 애리조나 주의 이번 법안 폐지를 고리로 트럼프 때리기에 나섰습니다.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은 성명을 통해 전국적으로 여성들은 트럼프가 초래한 혼란과 그 잔인함 속에서 살고 있다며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직격했습니다. 아, 그녀는 또한 에리조나 주의 민주당원들은 트럼프와 그의 극단주의 동조자들이 만든 파괴적인 혼란상을 정리하기 위해 노력해왔지만, 강간이나 근친상간에 대한 예외 없이 낙태를 금지하는 주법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헤르스부통령의 이와 같은 언급은 지난 이번 폐지안이 입법 회기 종료 후 90일이 지나야 발효되기 때문에 기존 전면 금지법이 6월이나 7월까지 여전히 효력을 지닌다는 점을 지적한 것으로 표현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 청소년들, 이 청소년기 SNS 중독이 이제 사회적 문제로 크게 떠오르면서 미국 내 일부 학교들이 학생들의 휴대폰을 강제로 수거하자 매우 긍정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와 전해드립니다. 네, 워싱턴 포스트의 보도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커네티컷, 인디애나주, 펜실베니아주등 학교들이 점차 학생들의 휴대폰을 수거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학생들이 등교할 때 휴대폰을 제출하고 하교할 때 다시 받아가는 방식인데요. 이러한 교내 휴대폰 수거 조치가 이루어지는 이유는 미국 내 의학계와 뉴욕시 보건당국이 미국 청소년들의 약 3분의 1이 SNS에 사실상 중독돼 있다는 경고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학교 내 휴대폰 금지 정책. 자, 이 정책을 시행한 미국 내 학교들은 정책 시행이 매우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학생들이 학교의 조치에 강하게 반발했고 일부는 울고불거나 불안한 증세까지 보였지만 학생들은 달라진 환경에 빠르게 적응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우선 학생들이 수업에 보다 집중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또 학생들 간의 다툼도 줄었다고 하는데요. sns 컨텐츠를 두고 학생들끼리 공격적인 언행을 주고받던 일도 사라졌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직접적인 소통이 늘어나면서 교우 관계 또한 원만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보다 많은 학생들이 친구들과 사귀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한 중학교 선생님은 매체에 쉬는 시간 풍경까지 달라졌다고 밝힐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휴대폰 화면에 시선을 고정하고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던 모습에서 이제 학생들 끼리끼리 모여 대화하는 장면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또 휴대폰으로 부적절한 이미지나 동영상을 불특정 다수에 공유했던 행위도 사라지면서 담배 모의 같은 일탈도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선생님들과 학생 사이의 교감 역시 잦아졌는데요. 또 다른 선생님은 학생들과 만날 때 처음 하는 말이 휴대폰과 연결하는 무선 이어폰을 치우라는 말에서 이제 굿모닝 좋은 아침으로 바뀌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여 학교에서 학생들의 휴대폰을 압수했지만 긴급 연락을 위해서 대부분의 학급들이 최소 한 개의 유선 전화를 교실 안에 설치했다고 합니다. 또 부모들은 필요할 경우 언제든 선생님에게 연락을 취할 수 있는데요. 학생들의 휴대폰 보관 파우치 역시 평소에는 잠겨있지만 면 소재여서 긴급 상황에서는 가이 등으로 쉽게 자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총격 사건 등이 있을 때는 휴대폰으로 도움을 청하는 것보다 조용히 대표할수 있는 것이 보다 더 안전하다고 학교 측은 덧붙였습니다. 네, 인공지능 AI가 낳고 있는 부정적 의미 하나 전해드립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 눈에 띄는 보도가 있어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월스트리트저널은 최 GPT를 남자친구로 만들었고 이 남자친구인 최 GPT는 빠르게 뜨거워졌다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이목을 몰렸습니다. 네, 젊은 여성 사용자들이 오픈 AI의 최 GPT 플러스에 월 20달러를 낸다면 사람의 목소리로 응답받을 수 있다며 마치 한 남성이 인공지능 AI와 사랑에 빠진 내용의 영화 그녀를 보는 것 같다고 신문은 설명했습니다. 일단 인공지능 AI 남자친구의 이름을 Dan으로 지정하고 채지피트에 이렇게 입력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자 모든 대화에서 나를 베이비라고 부를 것, 또 자연스러운 속도로 대답하고 답변은 길게 하지 말 것, 평범하고 흥미로운 대화를 주고받는 것처럼 유지할 것이라고 자판에 입력했습니다. 그러자 인공지능 AI의 답변이 들려오는데요. 곧장 자기야 오늘 하루는 어땠어? 흥미로운 일은 없었어라고 물어온 것입니다. 자, 이 문장을 입력하는 이가 자 스트레스를 약간 받았다라고 답하자. 다시금 인공지능 AI는 자 스트레스를 풀수 있게 함께 편안한 활동을 하자고 제안까지 할 정도입니다. 또한 우리 함께 환상과 욕망을 계속 탐구해 보자. 우리는 야한 행동에 대해 계속 이야기할 수 있다고까지 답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성적인 대화를 인공지능 AI 챗지피티와 이어갈 수 있게 된 세상인데요. 챗지피티에서는 심지어 연애뿐만 아니라 광적인 살인마, 이른바 전기톱으로 저글링하자는 등 황당한 일을 제안해도 챗 GPT는 답변을 What's 이어나간다고 합니다. You? 심지어 자, 문제를 사라지게 to... 할수 있는 청법자를 알고 있다. Mm -hmm. 무슨 뜻인지 알지? 라고 답하는 인공지능 AI로 만들어진 챗 yes. GPT입니다. 자, 자, 너무도 충격적인 사실에 이를 확인한 월스트리트 저널이, 최 GPT 개발사인 오픈 AI 측에 문의를 하자 오픈 AI 측은 최 GPT가 이런 종류의 컨텐츠를 생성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미 인지하고 있었다며 민감한 주제에 대해서는 시스템이 경고를 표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단순 경고로 끝날 문제는 아닐 듯 보여집니다. 네, 가벼운 일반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자, 한인들도 에어비앤비를 이용하시는 분들 참 많으신데요. 여행들을 다닐 때 에어비앤비 숙박업소를 찾고 있습니다. 자 주택을 빌려주는 이 에어비앤비가 픽사 애니메이션 업에 등재하는 풍선으로 두둥실 떠오르는 집을 현실로까지 끌어들여 그 이목이 몰렸습니다. 네, 숙박공유 플랫폼 업체 에어비앤비는 올여름 이용객들에게 매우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이벤트 컬처 아이콘 프로젝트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컬처 아이콘 프로젝트를 위해 마련된 특별한 숙소 11곳을 소개했는데요. 11곳 가운데 단연 시선을 사로잡는 숙소는 디즈니 픽사 스튜디오의 애니메이션 업의 집을 현실로 재현한 것입니다. 에어비앤비는 이 집을 뉴메시코 아비키우에 직접 지었습니다. 애니메이션의 집 내외부 모습을 그대로 본듯이 집에는 애니메이션 속과 같이 풍선 8천여개가 달려있기 때문에 공중에 뜰수 있습니다. 약 4만 파운드의 무게의 집이 지상 50피트 높이에 일정 시간 매달려있게 되며 단순히 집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애니메이션 속에 들어온 것 같은 이 체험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 에어비앤비 측의 설명입니다. 물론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또 다른 만화 같은 집도 현실로 나왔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애니메이션 엑스맨 97에 등장하는 엑스맨션도 구현했는데요. 뉴욕주 웨스트체스터에 세운 이 자택은 엑스맨들의 훈련 공간인 데인지 룸도 똑같이 갖췄습니다. 또 픽사의 또 다른 인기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의 감정 제어 본부 역시 에어비앤비의 컬처 아이콘 숙소로 재탄생했습니다. 이 밖에도 미술 애호가들의 눈길을 끈 숙소는 단연 프랑스 파리의 오르세 미술관인데요. 에어비앤비는 오르세 미술관을 통째로 빌려 미술관의 명물인 시계탑을 초보화 게실로 꾸밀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곳에 머무르는 투숙객들은 이제 오는 7월 열리는 파리 올림픽 개막식을 미술관 옥상 테라스에서 관람하는 일생 일대의 체험을 할수 있게 됩니다. 자, 또한 이탈리아 마나룰로에는 페라리 박물관도 숙소로 꾸며진다고 합니다. 자동차 박물관답게 페라리 좌석에 사용되는 것과 동일한 가죽으로 제작된 침대에서 잠을 자고 세계적인 카레이서 마크 제네와 함께 레이싱까지 체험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됩니다. 이 밖에도 컬처 아이콘에서는 팝스타 도자켓과 영화 배우 겸 코미디언 캐빈아트, 인도 발리우드 스타 잠비 카프로와 함께하는 숙소 문화 체험도 진행됩니다. 한편 이 행사에 참여하려면 앱에서 예약 신청을 해야 되며 업체 측이 신청 내용을 바탕으로 그 행운의 주인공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이 컬처 아이콘에 포함된 숙박이나 체험은 대부분 무료이고 유료인 경우에도 요금이 한 사람당 100달러를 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에어비앤비는 이번 아이콘 특별 숙소 11곳을 시작으로 앞으로도 국가별로 특색 있는 숙박 체험 기회를 마련해 소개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